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정말 기대했는데 실망한 제품들이랑 기대를 일도 안 했는데 되게 좋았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은 의외로 입소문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별로였던 제품들도 있었고, 기대 일도 없이 그냥 세일하거나 그냥 눈에 보여서 샀는데 정말 좋았던 제품들도 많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요즘에 보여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첫 번째는요, 기대를 했는데 실망한 제품들이에요. 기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있고 제가 좋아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약간 못 미친 제품들을 소개할게요. 근데 제가 이렇다고 해서 이 브랜드의 모든 제품들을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 아시겠죠, 광고주님들? 첫 번째 기대했는데 실망한 제품은 마녀공장의 퓨어 클렌징 오일입니다. 제가 마녀공장의 클렌징 폼을 되게 잘 썼고 그 외에 마녀공장의 그 스테디셀러 제품들을 되게 되게 잘 썼어요. 근데 이게 클렌징 오일 올리브영에서 일 위 막 이렇게 떠 있어서 구입을 해봤는데, 그리고 되게 되게 기대를 했어요. 이게 잘 지워지겠지 하고 딱 했는데 마스카라가 제가 쓰는 클리오나 페리페라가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눈 쪽에 좀 많이 롤링을 했는데 눈에 들어갔는데 희뿌예. 계속 얼굴에 콩기름을 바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오일이 약간 묽은 느낌이 아니라 묵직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화는 정말 잘 되는데 그거에 비해 세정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거는 싹 지워지긴 하는데 이 포인트 메이크업이 안 지워지는 게 조금 슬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은요, 짠! Dr.G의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올리브영에서도 매대 진짜 메인에 있고 일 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진짜 진짜 기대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다 좋아요. 수분감도 좋고 촉촉한데 아쉬웠던 게 약간 실리콘 느낌이 있더라고요. 약간 미끌미끌 얼굴에서 착착 먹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미끌미끌한 느낌이 생각보다 아쉬웠어요. 근데 뒤에서는 이 Dr.G 제품 중에 기대 안 했는데 좋았던 제품이 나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저는 기대했단 말이죠. 이 크림을 기대했는데 화장 전에 모르고 잘못 발라버리면 살짝 밀릴 수도 있겠다. 살짝쿵 아쉽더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기대했는데 실망한 제품은요. 아, 나 진짜 웬만하면 일리윤은 제 최애 브랜드다 보니까 거의 모든 제품을 다 사는 편이에요. 근데 이 립앤아이 리무버를 조금 기대를 했단 말이에요. 진한 메이크업이나 이 마스카라가 좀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너무너무 아쉬워요. 이게 진짜 진한 마스카라 이런 것까지 한꺼번에 다 지워졌으면 전혀 아쉽지 않았을 텐데 더 좋아하는 브랜드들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좋았던 제품입니다. 기대했는데 안 좋았던 제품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저는 뭐 화장품을 거의 다 좋아하니깐요. 첫 번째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좋았던 제품은요, 짜잔!
힐링버드의 울트라 프로틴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물로 돼 있는데 이게 대체 뭐가 좋을까? 이렇게 칙칙 뿌린다 해서 머릿결이 좋아지고 부드러워질까? 라고 되게 많이 의심을 했고 별 생각 없었거든요, 이 친구에 대해서. 근데 긴 머리일 때 있잖아요. 붙임머리일 때 트리트먼트를 해도 뻣뻣하고 그래서 그걸 칙칙 뿌렸거든요. 에센스 뿌리기 귀찮아서. 근데 칙칙 뿌렸는데 신세계! 잔머리들이 착 가라앉고 그리고 머릿결이 진짜 부드러운 거예요. 이거 뿌리고 그냥 빗질만 했는데. 그래서 뭐 뿌리고 빗질만 해 이런 막 무슨 문구들 있었는데 안 믿었거든요. 아, 무슨 뿌리고 빗질만 한다고 뭐 좋아져 이랬는데 오히려 묵직한 에센스 바른 것보다 훨씬 더 가벼운데 부드럽고 머릿결이 좋아져 있어요. 그래서 트리트먼트 무거워서 안 하시는 분들이나 아무래도 저처럼 세정력 강한 두피 샴푸를 위주로 써서 트리트먼트를 좀 해도 오래 안 가시는 분들한테 강추하고 싶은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는 기대 일도 안 했던 제품 중 하나, DEWYTREE Hi Amino All Cleanser입니다. 이 겉모습만 봐보세요. 뭔가 좋아 보여요? 그냥 심플해 보이죠? 이 클렌징 폼이 막 미친 듯 좋아 보인다, 저걸 사서 써야 될 것 같다, 이런 느낌 안 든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냥 이사를 와가지고 클렌징 폼 뜯을 게 없어서 얘를 뜯었어. 그리고 딱 씻는데 와, 이거 내가 왜 안 쓰고 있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괜찮은 거예요. 이게 진짜 딱 짰을 때 클렌징 폼에 살짝 묵직함이 있고 거품을 따로 내서 세안하지 않아도 그 묵직하고 쫀쫀한 느낌의 거품이 나면서 되게 딥 클렌징 되는 느낌인데 많이 땡기지 않아요. 제가 아이템 계정에서도 이거 찐이다 하고 올렸을 정도로 제가 요즘 기대 일도 안 했는데 발견한 아이템 중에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는 Dr.G의 R.E.D Blemish Clear Soothing Active Essence입니다. 요거는 기대를 일도 안 했죠. 크림을 썼는데 생각보다 그저 그래서 이 액티브 에센스 이거 좋을까 하고 그냥 써봤는데 좋아요. 정말 순둥순둥하고 그냥 발랐을 때 자극 일도 없고 어느 정도 촉촉함과 순한, 자극적이지 않아서 계속 땡기는 그런 느낌의 에센스라고 보시면 돼요. 크림도 물론 좋지만 그 약간 그 실리콘 느낌만 뺀다면 진짜 베스트일 것 같고 요거는 진짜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있는 순한 에센스입니다. 그 다음에는 올리브영에서 파는 치약인데요. 짜잔! 치약을 사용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개운한데 뭔가 남는 게 없을 것. 근데 얘가 그래요. 어떤 느낌인 줄 아세요? 이게 치, 칫솔이에요. 뚜껑을 안 닫아도 돼. 이렇게 나와요. 미쳤죠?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이거 한 번 쓰니까 다른 치약을 못 쓰겠는 게 저절로 열렸다 닫히잖아요. 그러니까 펌핑 치약은 잘못하면 이 꼬다리에 뭐 굳어서 생겨요. 나 그게 너무너무 싫은데 이거는 저절로 나왔다가 닫히니까 진짜 위생적이고 뚜껑도 잃어버려도 상관없고 칠칠 맞는 저한테 너무 잘 맞는 치약이에요. 기대 안 했는데 너무너무 편리한 치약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기대 안 했는데 좋았던 제품은요. 리피의 젠틀 페이스 클리닝 리무버 패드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사무실로 브랜드에서 신상 나오면 가끔씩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 보는 브랜드인 거예요. 리피? 뭐 뭐지 했는데 이 통이나 이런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냥 생각 없이 썼거든요. 물론 포인트 메이크업은 지워지지 않지만 베이스 메이크업이 되게 잘 지워지는 거예요. 클렌징 워터 이렇게 짱짱짱짱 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잘 지워지고 그런 거는 약간 하고 나서 자극적이거나 따갑거나 예민해진다거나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새로 만든 브랜드인데 이렇게 좋아? 하고 뒤에를 봤는데 네오젠 랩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러니까 네오젠이 약간 이런 거 잘 만들잖아요. 거기서 만든 브랜드라 확실히 순하고 싹 지워지더라고요. 보시면 패드도 엄청 커요. 이렇게 얹으면 볼 하나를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크거든요. 이거는 터벅터벅 집에 돌아 씻기도 귀찮고 이럴 때 싹싹싹 닦고 막 눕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닥터자르트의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렌즈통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조그만한 게 비싸요. 좋은가? 하고 요거를 호캉스 갈 때 챙겨갔었어요. 이걸 처음 발랐을 땐 조금 그랬던 게 너무 찐득한 거야. 나는 건성 주제에 산뜻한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뭐야 하고 막 발랐는데 얼굴에 코팅해주는 느낌이 들면서 어? 뭔가 괜찮은데 싶어서 이제 집에 와서 또 한 번 이렇게 써봤는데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고 그 다음날 피부결도 되게 좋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조그만한 게 비싸고 이게 뭐지 싶었는데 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예전에 솔라바이옴 때문에 닥터자르트 미팅할 때 담당자님이 이거를 자기는 아껴서 한 번 쓰면 원래 다 써야 되는데 아침에 바르고 저녁에 바르고 아껴 쓰신다고 했거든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되게 촉촉한데 얼굴을 쫙 잡아주는데 뭔가 스페셜 케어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짠! 폰즈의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영혼의 단짝 같은 리무버. 기대 일도 안 했지만 페리페라, 클리오, 컬픽스 다 지워지는 그냥 무적 리무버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강한 마스카라 다 지워지는 무적 리무버라 제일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최고. 진짜 클렌징기에 짬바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 다음 마지막 제품입니다. 제가 기대 일도 안 했는데 괜찮았던 제품, 헉슬리의 아이크림이에요. 헉슬리 제품을 많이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이것도 이제 사무실에 보내주신 제품 중에 하나라서 아이크림이네? 한번 테스트해볼까 하고 발랐는데 우선은 향이 그냥 미쳐서 그 생화향이 나요. 그래서 아이크림 바르는데 너무 리치하지도 않고 너무 건조하지도 않은 딱 중간 단계의 느낌인데 흡수가 빠르지만 어느 정도 촉촉한 아이크림이고요. 그냥 이거를 눈가에 바를 때 향기가 이렇게 스며들어오잖아요. 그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크림인데 의외로 여기가 꽉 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많이 썼는데도 줄어들질 않아요. 그리고 아이크림을 제가 귀찮아서 안 바른 지 되게 오래됐는데 향기와 이런 느낌 때문에 꼭꼭 바르고 싶어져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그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제품들과 기대 일도 안 했는데 너무 좋았던 제품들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